인피니티 G 삼십칠 차량 해외 직구 세로형 버티컬 안드로이드 올인원 설치해 볼게요. 기존에 설치된 구형 내비는 탈거하고요. 더 교체해 볼게요. 인피니티 G 삼십칠 해외 직구 버티컬 안드로이드 올인원 설치. 우리동네는 고수가 작업한다. G 삼십칠 차량입니다. 화면 잘 나오는 거 확인하고요. 소리, 네, 소리 나오는 거. 후방 카메라 체크합니다. 탈거하고 있어요. 마감재 탈거하고 모니터 순정 오디오 탈거해 볼게요. 공조 오디오 탈거하고 있어요. 오디오 커넥터 탈거하기 전에 배선 위치 한번 영상으로 찍을게요. G 삼십칠입니다. 순정 마감재에서 좌우 송풍구 이전 설치했습니다. 모니터 조립해 볼게요. 네, 캔박스가 이렇게 하나만 들어가네요. 심플하게요. 배선 준비됐습니다. 잡소리 방지 작업을 깔끔하게 다 했어요. 배선 준비됐습니다. 연결해 볼게요. 소리 나오고 후방 카메라 잘 되는 거 확인합니다. 모니터 고정했습니다. Language부터 바꾸고 인터넷 연결해서 세팅해 볼게요. 대한민국 드래그 일 번으로 올리면 한국어 적용돼요. 설정에 들어와서 언어 바꿨고요. 나머지 필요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아이엠이아이 값 여기 있네요.
소프트웨어 버전 정보예요. 핸들 리모컨은 학습하니까 잘 됩니다. 이 소스는 잘 사용 안 해서 뮤트로 만들어 놨어요. 다음 트랙, 이전 트랙 잘 되고요. 후방 카메라 잘 되죠. 나가서 세팅해 볼게요. 핸들 리모컨 잘 되죠. 학습했습니다. 학습. 세로형 버티컬 안드로이드 올인원. 공조도 터치로 사용이 돼요. 비상등 새로운 스위치 이용해서 사용 잘 됩니다. 비상등. 연결할 때는 모니터 아이엠이아이 값 이용해서 자동차 내비게이션 유심 받아서 연결하시면 돼요. 글러브박스 안에 유심 슬롯 빼놨습니다. 유에스비 두 개 하고요. 업그레이드 다 됐네요. 필요한 앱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티맵도 설치하고요. 카카오 내비도 설치, 네이버 지도도 설치, 한글 키보드, 음악, 영상 관련된 앱도 설치 세팅할게요. 로그인이 필요 없는 네이버 내비게이션 이용해서 현위치 확인하고요. 키보드 확인, 길 안내 정상적으로 되는지도 체크해 볼게요. 서울역까지 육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캡틴홍 매장에서요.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서행 운전하세요.
예, 음성 안내 잘 되는 거 확인합니다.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인피니티 G 삼십칠의 해외 직구 안드로이드 올인원이요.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필요한 앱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끝나면 사용 방법에 관련해서 심플하게 촬영해 볼게요. G 삼십칠 전용 해외 직구 안드로이드 올인원 설치가 마무리됐어요. 심플하게 설명을 한 번씩 해볼게요. 자주 사용하는 앱들이 하단에 있죠. 공조는 터치고요. 홈 화면 이전, 설정, 설정에 들어가면 와이파이, 블루투스 시스템 쭉 보시면 됩니다.
탐색은 뭘로 쓸 건지, 뭐 티맵이다 이러면 티맵을 지정하면 여기서 내비를 눌렀을 때 티맵이 지정되는 거죠. 스마트폰에서 티맵 사용하시는 분들은 안드로이드 올인원 이런 모니터에서 다운받은 앱을 사용하실 때는 티아이디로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기능들은 거의 똑같고요. 아래에서 위로 올리면 숨어있던 앱방, 앱들이 보입니다. 필요한 앱들을 설치했어요. 제 계정은 지울게요. 계정 지울 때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이미지 아이콘 화살표 이 기기에서 계정 관리 삭제하시면 됩니다. 앱 두 가지 사용하는 방법. 박스 두 개 있는 아이콘 누르면 지금 좌우로 보이죠? 먼저 사용을 원하는 앱의 아이콘 분할 터치. 이러면 앱 두 가지 동시 사용돼요. 앱 분할할 때 이렇게 크기도 조절하면서 사용 가능합니다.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이러면 카플레이, 이러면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피에스도 수신 체크. 지피에스는 일단 깔끔하게 A pillar 안쪽에 고정했어요. 안 보이게요. 마이크는 여기 있고요. 공장 비밀번호는 팔팔팔팔이네요. 팔팔팔팔. 뭔가 이렇게 세팅을 변경하실 때는 꼭 기본값을 사진을 찍고 바꾸세요. 오작동하면 돌아가면 됩니다. 하나가 비었죠? 삭제를 했습니다. 다시 유튜브를 채워볼게요.
이렇게요. 인터넷 없이 스마트폰에서 사용하고 있는 음악, 내비를 사용하실 때는 모니터와 블루투스 연결 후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하시면 돼요. 지금은 인터넷 연결해서 다운받은 앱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인스톨 경력 이십 년 이상, 우리동네는 고수가 컨디션 조절하며 금주, 금연, 출근 전 한 시간 운동, 오늘도 예약된 작업을 위해 베스트 컨디션 관리 캡틴 홍.